민준아, 이 카메라라는 거야. 아빠 가지고 노는 장난감. 아빠 장난감.
장난감 아니야. <laughs>
이요. 네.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아빠. 아빠 장난감 되게 멋있다. 장난감 엄청 커. 됐다 커. 민준이만 해. 우와.
자, 민준아, 지금부터 스피드 퀴즈 할 거야. 문제 내면은 엄마 아빠가 맞춰볼게. 자, 준비, 시작! 꿈틀, 꿈틀, 꿈틀이. 기침, 기침.
<laughs> 뭐야, 이게?
엄마, 엄마 맞춰봐. <laughs> 엄마 맞춰야지.
뭐 이런 일차원적인. 아빠 보고 싶다.
호기심.
거기 아직 울 때가 안 됐다. 흑?
어?
지금 배밀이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진지하다. 진지하다.
인상, 인상. 엄마 틀렸다.
진지하잖아, 맞잖아. <laughs>
잘생겼다.
그게 뭐 표정이 점점 진지해지고 있잖아.
메롱, 메롱. 아, 아빠, 아빠, 아빠.
오.
통과. 패스.
카메라, 카메라.
꿈뻑, 꿈뻑. 금붕어.
신기하다. <laughs> 금붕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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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구, 아우구.
어?
아이고, 아이고.
그
아.
붕어.
붕어. 음. 아이고, 웃겨.
어, 맞췄어? 아, <laughs> 맞췄어? 아, 금붕어 답인가?
아이고, 웃겨.
아, <laughs> 그래, 정답.
응.
어, 어, 어.
아. 아가. 어? 된다.
거, 컵, 컷,
하. 하. 컷.
컷, 컷? <laughs> 컷이라고 한 거야?
하. 하.
어, 엔지, 액션, 컷,
응. 에, 아이고, 웃겨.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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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다, 웃음.
아이고, 웃겨. 아빠 혼자 뭐라는 거야, 웃겨.
아,
<laughs> 이게 카메라에 관심을 가지는 게 이게 불길하다. <laughs>
너도 배우가 대상이다. 배우가 대상이야.
배우가 대상이야.
졸리다.
지루하다.
어, 춤추고 싶다. 어, 아닌데? 나가 있어라. 안녕. 안녕. 손 흔들어 봐라. 안녕.
이리 오너라. <laughs> 싶어.
놀고 싶다. 졸린다. 똥 마렵다.
울고 싶다.
배고프다. 분유, 분유, 모유, 모유, 분유, 기저귀,
짜증난다. 에.
심심하다.
기저귀인가? 기저귀 언제 갈았지?
심심하다.
철봉.
취권.
취권. 취권.
황비용. 틀렸어? 꿈틀이. 지렁이. 뱀. 메롱. 어, 어, 감스트, 감스트.
감스트. 우.
춤추고 싶다. 춤, 댄스, 탭댄스.
우.
뭘까?
어, 안아달라, 안아달라.
안아달라?
안아달라 같아.
아니면 어쩌래.
안아달라는 거였어요.
메롱하고 있어.
엄마가 민준이 마음도 모르고.